대대적인 개보수 공사를 마친 서울 르네상스 호텔의 개관 행사 사진입니다. 조남욱 회장 근처에 낯익은 전직 검찰 최고위 인사가 눈에 띕니다. 2002년 법무부 차관을 거쳐 검찰총장 자리에 올랐지만 참여정부 출범 직후인 2003년 3월 검찰 인사에 반발해 사퇴한 김각영 전 총장. 총장직에서 물러난 지 한 달여 뒤인 2003년 5월 김각영 전 총장은 삼부토건 법률고문에 위촉됩니다.
회장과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고 뭐 사적으로 되게 가까운 사이였고 뭐 그러지 뭐 직원들하고 뭐 교류를 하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서울대 법대 출신인 조남욱 회장은 법조계 인맥 관리를 특별히 중시했고 그중에서도 검찰 사랑은 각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각영 전 총장은 매달 250만 원, 삼부토건의 고문으로 10년여 동안 3억 원 이상을 받은 것으로 돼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한 건지 물어보기 위해 서울중앙지검 청사 지근거리에 있는 김 전 총장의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자리에 없다는 직원의 대답.
지금 나와서 출근도 안 하셨어요. 검찰 동호회 때문에 그쪽에 가셔가지고.
검찰 동호회요? 매일 나오시나요?
거의 안 나오세요.
하지만 사실과 달랐습니다.
나는 언론하고는 얘기 안 합니다.
그 삼부토건 법률 고문으로 계실 때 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안 됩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하셨던데요. 아니, 김각영 변호사님, 좀 삼부토건을 위해서 어떤 법률 자문을 하셨는지.
스트레이트가 입수한 삼부토건의 내부 문건을 보면 검찰 고위직 전관을 고문으로 영입하는 것은 1990년대 후반부터 본격화됩니다. 면면이 화려합니다. 서울지검장, 대전고검장을 역임하고 1996년 15대 국회에 입성한 이건개 변호사, 대검 중수부장, 서울지검장을 지낸 안강민 검사장, 서울지검 3차장 출신으로 13대 국회부터 내리 3선을 한 김영일 의원까지, 1998년부터 삼부토건에 차례로 영입된 검찰 고위직 출신 법률고문입니다. 2011년 이후 검찰 수사의 주요 고비 때 자문계약을 체결한 정상명 전 검찰총장과 최교일 전 서울중앙지검장에 이어 2015년 7월에는 또 다른 검찰 고위직이 초빙됩니다. 대검 중수부장, 서울고검장을 지내고 최근까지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특검팀을 이끌고 있는 박영수 변호사입니다. 자문료는 월 300만 원. 자금난에 허덕이던 삼부토건은 주채권은행인 우리은행의 이사회 의장을 넉 달 전까지 맡았던 박 변호사의 도움을 필요로 했을 걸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박영수 카드는 성공하진 못했습니다. 채권단이 떠나기로 하면서 삼부토건은 르네상스 호텔 소유권을 잃고 법정 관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박영수 변호사에게 실제로 고문료는 지급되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졌고 계약은 1년 뒤 종료됐습니다. 스트레이트는 삼부토건의 법률 고문을 맡게 된 경위를 묻기 위해 박영수 특검과 접촉을 시도했지만 끝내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삼부토건의 법조인 영입은 전방위적으로 이뤄졌습니다. 판사 출신의 여상규 의원. 그는 배지를 달기 5년 전인 2003년 삼부토건 법률고문으로 위촉됩니다. 월 보수는 100만 원이었습니다. 당시 여상규 변호사가 몸담고 있던 법무법인을 통해 삼부토건에 보낸 법률고문 위촉 요망이라는 제목의 서한. 매우 극진한 표현이 인상적입니다.
앞으로는 귀사의 법률 고문으로서 위와 같은 업무를 처리하게 된다면 저희 법무법인은 물론이고 귀사에게도 매우 편리하고 유익할 것으로 생각되어 감히 이 공문과 같은 제의를 드리게 되었으나 만에 하나라도 귀사의 폐해가 되지 않을까 매우 걱정스럽고 송구하기까지 합니다.
삼부토건 내부 문건에 따르면 2019년 1월까지 여의원 이름 앞으로 매달 고문료 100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2014년 2월부터 시행된 국회의원의 겸직과 영리행위 금지법을 어긴 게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진 상황. 여의원은 법을 위반한 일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국회의원의 겸직금지 법안이 통과되는 즉시 내 소속 법무법인에 휴직계를 내고 또 휴직계를 내는 순간부터 단돈 10,000원도 받은 게 없어요. 법무법인 한백으로부터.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는 삼부토건의 법률 고문들은 실제로 어떤 일을 했을까? 봉급처럼 꼬박꼬박 돈이 입금됐지만 검찰 출신 변호사들의 경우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자료는 극히 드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부분 민사를 취급하는 거잖아요. 때문에 민사를 취급했던 그 판사 출신 뭐 변호사 이런 사람들은 자문을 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형사 전문인 그런 법률 고문들이 자문을 할 일은 별로 거의 없겠죠.
연도별로 달라진 삼부토건의 법률 고문 숫자는 이들의 실제 역할을 추론해 볼 수 있는 하나의 근거입니다. 법률 고문은 2008년까지는 4명 수준을 유지하다 2011년 8명으로 늘어납니다. 오너일가 내부의 경영권 다툼과 검찰 수사 등에 대응할 필요성이 커졌던 시기에 규모가 가장 컸습니다. 연간 갚아야 할 이자만 수백억 원에 달하며 직원들 월급도 주지 못한 기간이었음에도 역할이 불분명한 법률 고문들에게 매월 돈은 계속 지급됐습니다.
자기가 신용대출을 하고 그걸 통해서 가족들을 아니면 가정을 먹이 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가 된 거죠. 300여 명이 나가게 된 거죠. 임금을 주지를 못하는 상황에서도 고문료는 꼬박꼬박 나갔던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정말 참담하죠.
직원들의 생계는 우선순위가 아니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고문료를 주고 다달이 보험을 드는 겁니다. 큰 회사들은 대부분 이렇게 한다고 보면 됩니다.
자, 다달이 저렇게 돈은 받았는데 저분들이 무슨 일을 한 건지는 알 수가 없네요.
네, 취재 과정에서 법률 고문들을 접촉을 해봤는데요. 과거 일이라 기억이 안 난다. 심지어 자신이 내가 그 기업의 법률 고문이었냐 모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이제 법정 관리 통해서 경영진이 다 교체된 거 아닙니까?
회장, 부사장 등 오너 일가가 퇴진하면서 지금은 과거와 전혀 다른 회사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가 부실해지는 과정에서 생겼던 고통, 그 고통은 직원들이 고스란히 떠안아야 했습니다. 법정관리 과정에서 르네상스 호텔 종업원 500여 명이 직장을 잃었고요. 200억 원대의 임금 체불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바로 그 직원들의 월급을 챙겨주지 못했던 그 순간에도 법률 고문들을 위한 고문료는 빼먹지 않고 꼬박꼬박 나갔다는 얘기입니다.
네, 기업들이 전관 변호사를 앞다퉈서 법률 고문으로 모셔가는 것도 결국 현직 검사와 중요한 연결고리가 돼줄 것이다. 그렇게 믿어서일 텐데요. 삼부토건의 경우 현재 요직에 있는 고위직 검사들까지 회장 일가가 직접 나서서 살뜰히 챙겼다는 정황을 취재했습니다.